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금사빠예요.
빠라고? <laughs> 너 그거 섭바하면 안 돼. 남자
뀨잉뀨의길.
금사빠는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금방 사랑 빠지게 만들어야지, 여자를.
<laughs>
오,
그래, 여자 만나서 그거 해야 돼. 잘,
뭘 해요?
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누가 나한테 잘 맞는지 이런 거. 약간 보니.
대준이 너무 좋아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나만 좀 이상하게 생각했나? 아, 혁이 형이면 충분히 그렇게 말씀하셨을 거야.
응.
저 혁이 형?
아, 뭐, 나 아니야.
뭐 세계
내, 내
맞아요. <laughs> 뭐가 아니에요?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동생 그거임.
뭐요?
뭐, 거기 뭐냐, 강남에 클럽 가서 다 꼬셔, 남자애들.
공격 시작까지 30초.
뭐래? 쩔어.
<laughs> 강남 클럽에서 꼬셨어. 몽키비치라는 곳에서 꼬셨대. 남빈이 좀 데리고 가, 주혜야.
나 그런데 안 가.
어, 너 이제 그런데 안 간다고?
주혜님은 몇 살이세요?
안, 에?
몇 살이세요?
남빈님이 안 간다.
5, 4, 3,
스물.
네?
왼쪽에 뭐 있어요?
그런.
1.
시발트란가?
뭐 말하다 말하다 말하지.
겐지네.
시작합니다.
가까이 대고 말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하.
마이크를.
겐지 새끼 왼쪽.
우주야, 너도 노땅이다, 여기서? 아, 젠장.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이제 내가 교통 때림. 나이스.
나이스.
아, 얘가 막았다, 또.
아, 미치겠다.
으르렁.
아,
아, 누가 개피인데?
못 살렸어. 밀었어, 누가.
아, 루시우 개피. 아, 로봇 터졌어요.
휘둘러? 난 휘두른다. 헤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몽키비치 말고 다른 핫한데 데리고 가, 그럼. 담비님. 신문물을 보여줘. 신문명? <laughs>
<laughs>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거기 동생이 히키코모리 거기에 빠져가지고 한동안 미쳤었거든요.
아, 개오바야.
담비님.
라인 쫓아나는 소리가 들렸는데.
담비님도 한번 예준이 같은 애도 한번 데리고 갔다 와야 되는데 그런데.
2층에 겐지?
어디요?
어? 강남의 클럽.
아, 무서워요.
무섭다고?
네.
아니야, 안 무서워. 별거 없어. 안양이 더 무서워.
그거 있죠?
맞아. 내가 옛날에 어릴 때 가봤는데 안양이 한 10배 정도 무서워. 막 거기 막 생일 때 폭죽 막 꽂아주고 케이크에 막 그거 뭐냐 불타는 거 꽂아주고 막 갖고 온다고 클럽에서 안양.
진짜? 아니야, 클럽 하나밖에 없는데요.
잘 밀린다.
딱 주면은 이제 어, 진짜 클럽 거기 하나밖에 없어? 지하에 있는 거? 아, 다 지하에 있지?
네, 아니 그 뭐지? 그러니까 진짜 그냥 클럽이라고 할 만한 데가 하나밖에 없는.
그것도 클럽 요즘에 생긴 거지. 나 때는 나이트밖에 없었어.
네, 맞아요. 아니 생긴 지 좀 되긴 했는데 아마 형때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 때 없었지. 나이트밖에 없었걸? 어디 갔지 얘 유성명이?
저한테.
죽였어.
바피님 나 좀, 바피님 나 좀.
바로 제 힐 케어.
아,
뾰로롱.
덤벼 큰 망치. 어, 나이스.
꺼져.
나이스.
그래.
안 돼! 야, 씨. 살벌하게 다니. 아이, 내 진짜. 아이, 뭔데 나한테 씨.
나이스.
아, 난 안녕 애들아. <laughs>
수겜해버리기.
하는데?
났어 이거. 그래 가봐.
이게 경쟁이었었으면 좋았겠다.
시끄러.
<laughs>
시끄러워, 임마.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좀 기모찌. 화물전사 오주에.
<laughs>
딸라면 오리사로 지어 주애야. 이름.
오, 리사. <laughs>
야, 오리사 귀여운 것 같아.
맞아, 오리사랑 바스티온 귀여워.
오리사 괜찮은데 약간 뭔가?